지금 가르치는 애들 삼 년째 가르치는데 아직 이름을 몰라요. 첫 번째가 아이들 이름 외우자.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화를 조금만 내도 애들이 좀 많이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. 약해지고. 그래서 여기 적었어요. 아이들은 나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다. 각자의 사정이 있는 거다. 그 다음에 복습 영상을 만들자. 조는 애들 너무 이렇게 보치지 말고 그냥 선생님 이따 수업 영상 올릴 테니까 좀 시간 될 때 한번 봐봐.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서.
수업을 진짜 제대로 해서 애들이 일 년 동안 중국어에 대한 흥미를 좀 가지고 중국어로 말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싶고 이제 한자도 가르치고 싶어요. 인생에 잊혀지지 않는, 아, 내가 중국어를 배웠었지 하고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.
애들 보는 게 조금 스트레스가 있으니까 애들한테 좀 잔소리를 생각보다 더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수업의 경계가 희미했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요. 근데 올해는 존중하면서도 애들 경계를 조금 분명히, 일 학기 때 주축으로 가르칠 종목이 이제 배구인데, 배구 자체도 배구인데 그 과정 있잖아요. 무언가를 잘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반복하는 수밖에 없거든요. 내가 잘하고 싶은 게 있으면 반복하면 느는구나라는 것들을 하나씩 가르쳐주고 싶습니다.
첫 수업, 두 번째 수업 나눌 때 그런 거 나눴거든요. 한 학기 수업을 마쳤을 때 어떤 기분을 느끼고 싶니를 아이들한테 쓰라고 하면서 어, 저는 후련한 기분을 느끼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랑 하고 싶은 게 많은 만큼 막 시작은 하지만 그 끝 마무리를 못 지은 것들이 너무 많아서 올해에는 어, 이제 작은 걸 하더라도 확실하게 마무리하고 아이들이 좀 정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.
이 학년에 삼 학년 올라온 아이들이다 보니까 교재 연구도 연구인데 내가 이 아이들을 어떻게 이 단순한 수업 목표에서 약간 최대한 끌어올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니 일 학년 때 썼던 그런 방법들 중에 아이들한테 일부러 좀 쓰게 하거나 생활 속에서 이렇게 이끌어지는 것도 있는데 그거를 제 스스로도 좀 더 연결을 해서 일부는 따오되 제가 저희 반 애들하고 쓰는 것, 그다음에 질문하는 것들을 좀 더 저도 고민하고 그 부분들을 좀 더 자연스럽게 끌어나가고 싶은.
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는 애들 좀 자세히 보고 싶어요.
음.
뭐 나태주 시인의 어떤 시기에도 어, 자세히 보아야 아름답다 이런 말이 있는데, 그래서 좀 업무에 대해서 허술한 교사가 되더라도 아이들이 등교할 때부터 또 하교할 때까지 좀 더 세밀하게 눈치채고 관찰하고 알아채주고 그런 거에 대한 숙련된 전문가가 <laughs> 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 그래서.
작년에 이제 기독교 세계관에 대해서 좀 공부를 했고 올해는 좀 기독교 세계관으로 일 학년 교과, 교육과정을 좀 한번 보고 싶다. 교육과정을 좀 이렇게, 어, 그런 성취 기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흐름을 제가 좀 잡아서 큰 그림에서 작은 그림으로 가는, 단위 수업으로 가는 그런 맥을 한번 잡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다양한 모든 아이들이 다 같이 어떻게 즐겁게 긍정적으로 상호작용하면서 놀 수 있을까? 그게 고민인데 또 그게 제가 하는 어떤 그런 질문이나 이런 것들이 어, 아이들 상호작용에 효과가 있었다. 그걸 조금 검증을 할 수 있을까? <laughs> 이런 것도 조금 고민이.
네, 많이 배워서 저도 알고는 있지만 제 것이 아닌 수업 기술이 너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액션 러닝이건 visual thinking이건 뭐든 간에 그거를 내가 어, 내 정말 진짜 내 수업 도구로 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지금 왜 이런 도전 과제를 세웠냐면 사 학년이기 때문에. <laughs> 사 학년은 뭐든 이렇게 하면 반응이 오거든요. 근데 오 학년에 그 뻗댐도 없고 아직 순수한데 또 웬만큼 또 하고 그런 모습들이 어, 이런 도전 과제를 만들게 하네요.
그리고 제가 힘들어하는 부분이 애들이 공부를 이렇게 재미없어 하는 그걸 잘 못 봐가지고 그동안은 항상 즐겁고 재미있고 애들이 막 열심히 참여할 수 있는 수업을 많이 했어서 약간 이벤트성처럼 약간 이어지는 게 있었어요. 그 안에서도 어, 육 학년 때 배워야 할 기본을 제대로 가르치는 것을 좀 목표로 삼았고요. 올해 이십 대의 마지막 한 해고요. 애들은 초등학생의 마지막 한 해잖아요. 이 중요한 시점을 함께 의미 있게 잘 보내보자 하면서 너의 인생도 소중하고 그 인생은 너가 관리해야 된다.
마지막은 못해요.
이걸 좀 잘 알려주고 싶고, 그래서 매일매일 수업 이제 하루, 저의 교사로서의 하루를 성찰하는 성찰지 한 마디라도 쓰기, 이게 목표입니다.
이야.
네. <laughs>